말 그대로 괴물 같은 신차가 등장했습니다. 하극상이라 불릴 정도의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시선을 빼앗기기 충분한 디자인까지 화제인데 대체 어떤 모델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파격적인 할인 정책과 다양한 신차의 대거 투입으로 실적 개선에 나선 아우디가 이 차를 들여올 줄은 예상도 못했습니다. 패스트백 세단의 대명사 에이 세븐의 초고성능 버전 알에스 세븐 퍼포먼스가 그 주인공인데요. 단종을 앞둔 이인승 스포츠카 알에잇의 빈자리를 채워주기 위함인지 그 이상의 미친 성능을 보여주며 매니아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죠. 이 괴물 세단은 과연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전장 오천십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진 준대형 세단으로 쿠페형 세단의 시작은 씨엘에스였지만 끝은 에이 세븐이다 라는 말이 있듯 그 피를 이어받은 알에스 세븐 역시 날렵하게 잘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우디의 상징과 같은 거대한 single frame 그릴 속에 honeycomb 그릴이 촘촘하게 자리 잡았고 그 위엔 자그마한 공기구멍이 유니크한 포인트를 주네요. 몇몇 브랜드에서도 고성능 모델에 비슷한 느낌을 냈었죠. 베일 듯이 날카로운 헤드램프엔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탑재돼 선명하게 빛납니다. 양옆 커다란 에어 벤트는 진짜로 뚫려 장식만이 아님을 강조하죠. 아우디 특유의 정갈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측면에선 유려한 roofline과 얇고 긴 디에로가 차량을 한층 스포티하게 만들어줍니다. 앞뒤 펜더를 강조하는 캐릭터 라인과 날카롭게 각을 잡는 면들이 단단한 맛을 내죠. 무려 이십이 인치의 커다란 파이브 스포크 휠과 사백사십 밀리미터의 거대한 카본 세라믹 캘리퍼가 꽉 들어찬 모습이네요. 후면에서도 그 스포티함은 이어집니다. 광원이 현란하게 빛나는 tail lamp 그래픽이 구매욕을 자극하고 한껏 치켜 올라간 rear diffuser가 역동감을 살려주네요. 대구경의 스포츠 머플러까지 달리는 차의 이미지를 부각시키죠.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최신 아우디의 디자인을 따라가는 실내에선 십이 점 삼 인치 Virtual Cockpit Plus와 십 인치 메인 터치스크린이 빛나며 입체적인 D컷 steering wheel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만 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일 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티비 사십칠만 원, 정수기 삼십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초고성능을 표방하는 만큼 paddle shift의 크기 역시 커졌고 대시보드, 기어 노브 등 곳곳에 microfiber 소재가 적용됐습니다. 붉은 스티치가 돋보이는 전용 스포츠 시트에는 통풍 시트까지 마련했네요. 열아홉 개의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탑재됩니다. 차량의 성향이 성향인 만큼 이 열 공간이 넉넉한 수준은 아니지만 의외로 헤드룸은 여유롭다 전해지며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제공하죠. 패스트백 세단의 장점인 넓게 열리는 트렁크는 오백삼십오 리터의 용량을 보여주고 일 점 일 미터 길이의 물건을 여유롭게 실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이 차의 하이라이트이죠.
사 리터 브이에잇 가솔린 엔진에 팔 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최고 출력 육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 팔십육 점 육팔 킬로미터의 괴물같은 성능을 뽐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 킬로미터에서 제한되며 제로백 삼 점 사 초를 기록했죠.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리터당 칠 점 삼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주어 성능에 비하면 훌륭한 수치입니다. Dynamic Ride Control이 포함된 알에스 서스펜션 플러스가 탑재돼 모드별로 즉각적인 변화를 줘 운전의 재미를 더했죠. 한 개의 상황에서도 정교한 반응을 보여주는 스포츠 differential은 크고 무거운 차에서 흔히 일어나는 understeer를 줄여줍니다. Surround view, park assist 등 높은 수준의 안전 편의 사양이 제공되고 하차 경고 시스템과 Adaptive Cruise Assist 등 에이다스 기능도 빼놓지 않았네요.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현재 출시가 완료돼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만 가격이 다소 놀라운데 일억 팔천백팔십만 원에 책정돼 소비자들 사이에선 반응이 엇갈리고 있죠. 비슷한 포지션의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가 삼억 원, 에이엠지 지티 포도어 육십삼 에스가 이억 사천육백만 원이라는 것에 반해 최소 육천만 원 이상 저렴한 어른들의 dream car라는 반응부터 해당 가격대에선 너무나 많은 선택지가 존재해 선뜻 이억 원에 육박하는 금액을 지불하긴 힘들다는 반응까지 극명하게 갈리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 스펙이라면 나름의 가성비로도 보이는데 여러분은 이 알에스 세븐 퍼포먼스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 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